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요즘 부모노릇 하기 정말 힘듭니다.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보다 보면 따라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수많은 새로운 육아법들이 부모들을 유혹합니다. 그 중에는 설명육아라는 것도 있습니다. 아이가 뭘 할 때나 부모가 아이에게 무언가를 할 때마다 자세한 설명을 해주면 아이가 제대로 이해하고 마음의 상처를 받지도 않고 두뇌 발달에도 좋고 부모와 아이의 관계에도 좋다는 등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집에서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진찰실에 들어오기 전에 뭘 하러 들어가는지를 설명하고 진료할 때 옷 올리면서도 청진할 거야, 청진기 대고 심장 소리 듣고 폐 소리 듣는다는 설명도 하고요. 입 벌리면 목의 염증을 본다는 설명도 하고요. 심지어 예방접종하기 전에 이게 무슨 주사고 얼마나 아프다고도 미리 설명하고 접종 후에 조금 있으면 안 아파질 거라고 설명까지 뭘 하나 할 때마다 아이를 붙잡고 미리미리 다 설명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줄 알고 있는 부모들도 제법 있습니다. 병원에서도 이렇게 하는데 집에서 어떻게 할지는 안 봐도 뻔할 겁니다. 이런 것이 소위 말하는 설명육아라는 건데, 이거를 아이를 위해서 꼭 해야 한다는 생각에 최대한 많은 것을 설명해 주려고 하루 종일 아이에게 매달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수많은 부모들이 따라하기 힘들어하는 설명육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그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모가 여러분을 키울 때 설명을 많이 했을 것 같습니까? 적어도 제가 아는 한 저희 어머니는 세상의 모든 일을 일일이 설명하려고 노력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저희 아이들에게 모든 것을 설명할 생각도 하지 않았고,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아이들에게 모든 것을 설명하려고 하는 부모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설명 육아를 하면 아이들에게 지금 현재의 상황을 이해시키고 아이들이 갑작스러운 상황의 변화에 당황하지 않고 안정적인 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아이가 예측 가능한 일상을 살아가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살아갈 앞으로의 세상은 아이들에게 모든 것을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아이 스스로 세상을 이해하고 적응해 살아가는 능력을 가정이라는 보호받는 틀 속에서 부모의 적당한 배려 아래 배우게 해줘야 합니다. 부모가 특별하게 이것저것 설명하지 않았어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모의 관점에서 아이에게 일상을 설명하지 않아도 아이들은 자신의 눈과 경험으로 세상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상이 아이에게 설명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주사 맞으면 아프죠. 그럼 이미 그 행위 자체가 아이에게 이건 아픈 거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겁니다.
청진할 때 부모가 옷 올리면서 심장소리 들을 거야 라고 설명을 하지 않아도 의사의 행동을 보고 아이는 의사가 뭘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게 심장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모르겠지만 청진하는 것이 반복되면 나중에 의문을 가지고 스스로에게 묻다가 부모나 의사에게 그게 뭐 하는가 묻게 됩니다. 그럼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대개의 경우 아이들은 병원에 올 때마다 부모와 의사 간의 대화를 들으면서 아이들은 그게 청진하는 것이고 심장이나 폐소리를 듣는다는 것을 아이 스스로 어렴풋하게 알게 됩니다. 이게 아이들 인생에서는 매번 설명을 듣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게 뭔가 설명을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이 스스로 내가 정말 궁금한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는 것이고요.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알고자 했던 것을 스스로 깨우치는 능력입니다. 수학 문제 다 가르치면 그 문제는 쉽게 풀죠. 하지만 모든 문제의 답을 매번 가르치면 스스로 문제 푸는 능력을 개발하는 데는 도리어 손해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상황에서 부모가 전혀 설명하지 않고 아이 스스로 보고 듣고 판단할 기회를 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중에 아이가 세상을 살아갈 때 모든 것을 누가 설명해 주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라도 아무런 설명을 듣지 않고도 아이 스스로 깨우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부모의 보호 아래 부모의 지나치지 않는 적당한 정도의 배려 이상을 아이가 기대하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설명육아의 단점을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설명육아를 하면 아이 스스로 깨닫게 되는 능력을 제대로 익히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설명육아를 하면 시행착오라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경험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설명, 설명육아를 하면 아이 스스로 세상 일을 판단하기보다는 부모의 설명을 기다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설명육아를 하면 아이 키우기가 너무너무 힘들게 됩니다. 아이 혼자서도 잘할 수 있는 일을 일일이 매번 설명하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을 빼앗기기 때문에 가정의 일상이 아이를 중심으로 돌아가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 한 명 키우면 인생을 갈아 넣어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거 안 하는 것이 더 좋은데 왜 합니까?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물론 아이에게는 지식의 습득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까지는 아이의 지식 습득을 위해서 부모가 너무 많은 것을 해서는 곤란합니다. 아이들은 일상을 살면서 앞으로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스스로 지식을 습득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사실 지식 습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인데 여기에는 공부하는 두뇌를 만드는 것도 포함됩니다. 공부하는 두뇌를 만드는 측면에서 보더라도 부모가 매번 설명을 하는 것보다는 최소한의 설명을 해주고 아이 스스로 이해할 수 있게 냅두는 것이 제일 좋을 것입니다. 육아는 쉬워야 합니다. 부모의 일상에서 아이들은 어릴 때 배워야 할 모든 것을 보고 배웁니다. 부모가 구태여 말로 모든 것을 설명하지 않아도 아이들은 이미 부모의 일상을 통해서 설명받고 있습니다.
물론 새로운 상황에서 한두 번 설명하는 것은 당연히 부모가 해줄 수도 있습니다. 적당한 배려는 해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일상에서 벌어지는 일을 하루 종일 아이에게 설명을 해줘야 아이가 더 잘 자라는 것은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설명육아 이런 거 하지 말고 부모가 가정의 일상을 충실하게 살고 부부가 행복하게 살면 됩니다. 육아에서는 부모가 아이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고 아이가 부모에게 스스로 맞추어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